엄마표 영어의 시작, 4 스텝 파닉스. 4 스텝 파닉스는 총 4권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스텝 1. 알파벳 첫 소리. 스텝 2. 단모음. 스텝 3. 장모음. 스텝 4. 이중자음. 4 스텝 파닉스를 학습하는 방법입니다. 우리 아이가 유튜브 또는 무료 앱에서 원어민 동영상 강의를 시청하고 앱에서 퀴즈를 풀고 교재로 복습합니다. 원어민 선생님은 우리나라 어린이 영어학원에서 10년 동안 영어를 가르쳤습니다. 우리 아이의 듣기, 읽기, 말하기를 향상시켜줍니다. 앱에서 동영상 내용에 대한 퀴즈를 풉니다. 학습 내역은 기록되기 때문에 아이 학습을 쉽게 관리할 수 있습니다. 교재를 복습합니다. 동영상을 학습하며 향상된 듣기, 읽기, 말하기에다가 쓰기 실력까지 향상됩니다. 그러면서 파닉스를 완전히 자기의 것으로 익히게 됩니다. 엄마와 즐겁게 학습하는 4 스텝 파닉스. 우리 아이의 파닉스 자신감이 쑥쑥 커집니다.